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3장 19절부터 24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242면 되겠습니다. 로마서 3장 19절부터 봉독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많은 단어 중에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단어 중 하나가 죄라는 단어일 것입니다. 그 누구도 피해가지 못할 부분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속에 반드시 포함되지요. 그만큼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부분이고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천국과 지옥의 갈림길에 서 있는 문제입니다. 천국은 착한 사람이 가는 곳이고 지옥은 악한 사람이 가는 곳이 아닙니다. 죄 문제를 해결한 사람은 천국이요, 해결하지 못한 사람은 지옥이라고 성경은 가르쳐 줍니다. 그러므로 은혜 중에서도 죄를 용서받는 은혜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큰 은혜이기도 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하신 말씀이 다 이루었다는 승리의 외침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구원을 위해서 인간으로 오셨고 십자가에서 온 인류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크나큰 은혜입니다. 그런데 죄의 문제는 우리가 일평생 살아가는 과정에서도 계속 해결해 나가야 하는 과제입니다.
가장 큰 문제, 천국이냐 지옥이냐 하는 문제를 해결하고 또 현실 속에서 축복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려면 영적 콜레스테롤 같은 죄 문제를 계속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그래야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죄 지으면 하나님과 멀어지고 축복과 멀어지고 기도의 응답도 막히고 인간관계도 멀어지게 합니다. 인간이 죄를 지으면 사탄 마귀만 박수칩니다. 인간은 그 이후로 사단의 조종을 받으며 영적으로 병들어 갑니다. 인간이 예수님을 믿으면 평생 세 영역에서의 싸움이 시작되지요. 세상과 싸우고 마귀와 싸우고 육과 싸우며 살아갑니다. 실감하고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덤덤하게 살아가십니까? 필연적인 싸움입니다. 예수님 믿지 않으면 영적 세계를 몰라서 사단의 전략에 넘어가고 이용당하며 살게 됩니다. 모르고 살게 되는 거지요. 죄의 정체에 대해 관찰력이 좋은 사람의 글을 보았습니다. 죄란 불과 같다. 그것은 태우고 망하게 한다. 죄란 녹과 같다. 그것은 부패시킨다. 죄란 마취제와 같다. 그것은 무감각하게 만든다. 죄란 독과 같다. 그것은 죽게도 한다. 죄란 검은 구름 같다. 지금은 괜찮아 보여도 곧 비를 쏟는다. 죄란 썩은 사과 같다. 겉으로는 먹음직하나 깨물면 쓰다. 죄란 함정과 같다. 한 번 밟으면 떨어져 붙잡힌다. 죄란 화산과 같다. 폭발하지 않고 있지만 화산은 화산이다. 죄란 필름과 같다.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아도 현상하면 낱낱이 드러난다. 죄란 마약과 같다. 습관이 되면 끊기 어렵다. 죄란 빙산의 일각과 같다. 드러난 부분보다 숨겨진 부분이 훨씬 크다. 죄란 달팽이 집과 같다. 들어갈수록 커진다. 많은 부분에 공감이 되는 내용입니다. 최고로 좋은 것은 죄를 짓지 않은 것이지만 인간이 그렇게 살기 힘들잖아요. 일단 죄를 지은 후에는 속히 주님으로부터 죄의 용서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죄의 영향은 계속해서 인간을 괴롭히기 때문입니다.
미끼요? 매력적이죠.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합니다. 하지만 물고기처럼 덥석 물면 입 안에서는 미끼를 뜯어먹는 잠시의 기쁨 후에 다 내줘야 합니다. 마귀에게 이용당하며 나중에는 목숨까지 내줘야 합니다. 계속적인 죄 용서를 받는 것은 이 땅에서 생애를 마무리하기 직전까지 해결해야 합니다. 목회를 하면서 임종 직전의 사람들을 많이 대하게 되는데 그 시점에는 가족 걱정도 뒤로 다 밀립니다. 내가 죽으면 가족이 어떻게 살아가나 이런 생각은 아직 여유가 있다는 뜻입니다. 맨 마지막 순간에는 자기 앞길이 제일 큰 문제입니다. 내가 이제껏 이렇게 살아왔는데 과연 천국에 갈 수 있을 것인가, 지옥에 가게 되는가 하는 문제가 제일 크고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오래 교회 다녀도 소용이 없더군요. 직분 받아서 열심히 봉사해도 해결해 주지 못합니다. 마지막 순간에는 기초가 약한 사람은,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은 흔들리는 것을 봅니다. 그러면 본인만인가요? 가족들 전부가 불안합니다. 그러므로 죄 용서는 평생 계속 해결해 가야 하는 문제입니다. 오늘 사도신경에 죄를 용서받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까지 연결해 보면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고 사도신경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죄 용서와 부활과 영생이 분리가 아니라 연결되는 문제입니다. 죄 용서받지 못하면 부활도 영생도 없습니다. 죄 용서를 사죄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지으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영적인 부분을 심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기도할 수 있도록 축복의 통로를 열어놓으셨지요. 그리고 다른 피조물과 달리 양심이라고 하는 부분을 통해 인간이 바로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으면 양심이 사인을 줍니다. 여기에 자유의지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따라 삶이 달라집니다. 처음 인간 아담과 하와는 동산 모든 실과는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는 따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자유의지를 남용해서 죄를 짓고 쫓겨났습니다. 그 뒤의 반응은 하나님의 낯을 피하려고 숨었다고 했습니다. 양심이 작동해서 그런 거지요.
동물이 주인 밥상의 것을 먹고 양심에 찔려 밤새 고민하는 동물이 있다는 것을 들어보셨나요? 잠시 동안 주인 눈치를 보지만 잠시 후에는 이보다 좋을 수는 없다. 흐뭇해하잖아요. 동물은 인간처럼 고차원의 양심이 없거든요. 반면에 인간은 죄를 지면 죄책감이 생깁니다. 정도 차이는 있어도 죄책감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인간의 중요한 문제입니다. 종교는 <clears throat> 속죄에 대한 문제에 나름 해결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인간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동물을 대신 바치기도 했지요. 또 자기 학대를 하는 방법을 써보기도 했고요. 선한 일을 행함으로 속죄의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시도들은 충분한 해결책이 되지 못했습니다. 바울은 죄를 해결하는 문제를 고민한 끝에 이렇게 외쳤습니다. 로마서 7장 24절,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자기 힘과 능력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문제란 것입니다. 왜 인간 조폭 세계에서도 빠져나오려면 쉽지 않다는 것 아시지요? 영적인 세계에서도 마귀의 수하에 있던 사람이 예수님 믿고 교회 나오려고 하면 온갖 시험과 방해로 포기시키려 힘씁니다. 죄인이 죄를 씻고 새 출발하려는 것을 쉽게 용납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인간은 죄 씻음 받는 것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모든 인간입니다. 왜요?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고 했습니다. 예외 없이 인간은 모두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갓 태어난 아이가 천사 같아도 원죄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라 죄인으로 태어난다고 성경은 가르쳐 줍니다. 그 말은 모든 사람이 복음을 필요로 한다는 의미입니다. 너무나 착하기 때문에 오히려 복음이 가려질 때가 있습니다. 사탄은 죄 용서를 받은 사람들에게도 다른 심리전으로 흔들어 놓습니다. 계속해서 과거의 죄책감에 시달리게 해서 용서받은 것을 믿지 못하게 하거나 죄의식에 무감각하게 해서 또 죄를 짓게 합니다.
개구리로 실험한 이야기, 유명한 이야기죠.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어떤 심리학자가 개구리를 잡아다가 뚜껑이 없는 솥에 물을 넣고 튀어나가지 않게 삶아 죽이는 방법을 연구했답니다. 좀 잔인했지요. 처음에는 솥에 찬물을 붓고 개구리를 집어넣었더니 개구리는 솥에서 후다닥 튀어나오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더운 물을 붓고 또다시 개구리를 넣었더니 여전히 튀어나오더랍니다. 이 학자는 깊이 생각한 끝에 개구리가 제일 좋아하는 물의 온도, 초여름의 논의 물 온도와 같은 따뜻한 물을 솥에 붓고 개구리를 넣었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온도니까 이 개구리가 솥에 들어가 가만히 있더랍니다. 그래서 이 학자는 밑에서 불을 떼는데 조금씩 조금씩 느끼게 못 느끼게 살금살금 떼는데 개구리가 조금씩 따뜻해진다 하고 생각할 정도로 아주 천천히 불을 떼보았답니다. 물의 온도가 점점 올라가 섭씨 100도가 되어서 끓어 죽을 때까지 개구리 눈이 말똥말똥해서 그대로 익어가고 죽고 말더랍니다. 유명한 실험이지요. 그런데 그 모습을 통해 개구리만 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많은 인간들이 이렇게 사단의 전략에 넘어간다는 거지요. 마귀는 고등심리전도 사용합니다. 죄를 지어도 회개기도 하면 언제나 죄 사함 받으니까 계속해서 죄를 범해도 상관없다는 유혹의 생각을 불어넣습니다. 은혜는 귀한 것이므로 값싸게 대하면 안 됩니다. 믿기만 하면 구원도 받고 죄사함도 받음으로 자유롭게 살아도 된다는 방종에 흐르게 하는 생각을 물리쳐야 합니다. 이 생각에서부터 밀리면 행동으로 죄가 발전하게 됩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러다가 늪에 빠져 들어가듯이 나중에는 늦었다고 생각되는 순간 뒤돌아설 수 없는 경우가 허다한 우리 인생의 모습 아닙니까? 마귀는 생각에서부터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를 따먹도록 에덴 동산에서 최초의 인간들을 유혹했습니다.
이 생각이 눈으로 깊이 연결되면 이미 늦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기만 하는 건데, 남들도 다 그러는데, 믿음 좋은 사람들도 다 그러는데 나 정도야 자꾸만 발전합니다. 그러므로 무엇보다도 생각에서부터 지켜야 합니다. 내 생각보다 중요한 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119편 11절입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생각으로 발전하기 전에 근원지인 마음을 말씀으로 세워야 합니다. 그래도 실수하게 되면 계속 죄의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요한일서 1장 8절 9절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교회만이 아니라 어디든지 하나님 신전의식을 가지도록 의식을 열어놓아야 합니다. 주님은 어디든 계시지 않습니까? 이것을 습관화해야 합니다. 곁에 계신 주님과 틈틈이 대화를 하는 신앙 습관이 몸에 배이면 주님 기뻐하실 것입니다. 무소부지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면서 필요할 때만 주님을 찾는 게 아닙니다. 무소부지하시기 때문에 죄와 짝하며 살고 싶은 마음도 뿌리쳐가도록 힘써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는 의롭지 못하지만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로 여기신다고 하셨습니다. 로마서 3장 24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십자가의 은혜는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은 용서하시지 못할 죄인이 없으십니다. 죄의 문제는 평생 우리가 싸워가야 할 문제입니다. 죄와 은혜는 반비례합니다. 죄가 많으면 은혜가 멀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죄보다 더욱 넘치게 우리에게 부어주십니다.
죄 용서에 있어서 중요한 조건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입니다. 십자가 사건은 구약의 제사에서 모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제사 지낼 때 양을 잡아 제단 위에 놓고 양의 머리 위에 손을 얹은 후에 기도합니다. 이 기도는 자기의 죄를 양에게 전가시키는 의식입니다. 그리고 양의 목을 쳐서 불사를 동안 죄인은 그 앞에 꿇어 엎드려 기도하는데 이때 믿음이 필요합니다. 지금 저 양이 불타고 있는 것과 동시에 나의 죄도 함께 타고 있다고 믿어야 합니다. 양과 함께 내가 죽는다는 생각에 가득 차 있어야 합니다. 제물과 동일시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구약에서는 죄 용서를 위해서 계속 피뿌림이 요구되었습니다. 그러면서도 불완전했습니다. 아무리 정결한 제물이라도 흠이 있었습니다. 이 행위는 죄를 지을 때마다 계속 드려져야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죄 없으신 완전한 어린 양으로 희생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온 인류를 위해 흘려주시는 그 거룩한 피가 너무도 보배로워서 보혈이라고 부릅니다. 단번에 완전한 제사, 속죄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그 십자가에 내가 못 박혀 죽었음을 믿어야 합니다. 십자가의 죽음과 내가 일체가 되어 나의 교만, 나의 욕심, 자만 모든 것을 못 박아버렸다는 확신이 요구되었습니다. 이러한 의식과 경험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이제는 완전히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되살아났음을 믿는 것입니다. 내 확신으로는 흔들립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동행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감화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 되는 체험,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성령의 힘을 빌어 십자가를 바라볼 때 내 죄에 내리신 하나님의 징계와 용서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옛날 뱃사람들에게 가장 두려운 것은 적막한 섬에서 들려오는 요정의 노랫소리였다고 합니다. 선원들이 밤중에 배를 타고 이 섬을 지나면 사람의 간장을 녹일 듯한 요정의 노랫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러면 선원들은 그 음악에 도취해서 비틀거리며 바다에 뛰어들었다고 합니다.
아침이면 선원들은 모두 바다에 빠져 죽고 빈 배만 동동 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 배는 단 한 사람의 희생자도 없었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선원들은 요정의 노래가 시작되면 그보다 훨씬 큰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며 화를 면했다는 것입니다. 요정의 노래는 선원들의 장엄한 합창에 완전히 눌렸습니다. 선원들은 요정이 노래를 부르지 못하게 하지 않았습니다. 우렁찬 합창으로 요정의 노래를 제압한 것이었습니다. 아주 귀한 원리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이 주는 기쁨과 감격은 세속의 섬에서 들려오는 요정의 노래를 제압하는 힘이 있습니다. 신앙은 죄 유혹을 제압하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마귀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육을 이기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 능력을 의지할 때 죄를 이길 수 있습니다. 넘어져도 낙심하지 말고 뻔뻔스러울 정도로 다시 일어나서 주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힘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이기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평생 씨름해야 하는 죄의 문제를 말씀을 통해 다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의지로도 해결이 안 되고 오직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이길 수 있음을 믿고 감사합니다. 계속되는 세상과 마귀 유혹에 대해 말씀을 앞세우고 믿음의 경주를 승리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우리의 앉고 서고 일하고 쉬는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주님의 능력과 세밀한 돌보심에 감사드립니다. 허락하신 물질 중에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하여 사랑으로 표현하여 드리오니 우리의 정성을 받으시옵소서. 드리는 신앙에 채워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나누며 섬기는 과정에서 주님의 사랑도 나누게 하옵소서. 우리를 흙으로 빚으신 주님, 영혼이 깃든 존재이지만 육은 약해서 질병에 걸리기도 하고 정신이 흐려지기도 하고 마음도 힘들어질 때가 있습니다. 복합적으로 우리를 힘들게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성령님이 함께 계셔서 위로와 힘과 치유의 은혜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의 능력과 사랑으로 아파하는 부분을 어루만져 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주옵소서. 치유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 교통하심이 십자가의 은혜로 치유의 은혜, 죄사함의 은혜를 힘입고 살아가기 원하는 믿음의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